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졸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들이라도 마음이 통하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자이다. 성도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들일지라도 마음이 통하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자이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을 고사성어로 네자로 졸인다면 동상이몽, 같은 자리에서 잠을 자지만 다른 꿈을 꾼다. 마치 이와 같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욥은 친구들에게 자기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변론의 내용은 그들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면 친한 친구로부터의 낙심함에 대한 이야기가 14절부터 19절의 이야기, 그리고 무의미한 친구들처럼 느껴지는 것에 대해서 21절부터 23절에 대한 이야기로, 그리고 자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이야기가 24절부터 30절 마지막 절까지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친구를 향해 동정함이 없구나. 이것이 14절 이야기입니다. 형제 같은 친구들이지만 너무 변덕스럽고 그리고 개울가의 물살처럼 너무 슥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지나가 버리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16절과 17절은 얼음이 녹으면 사라지고 날이 가물면 바닥이 드러나서 없어지는 길과 같은데, 이 길이 없어지고 나면 18절의 대상, 다시 말하면 상인의 무리들이 길을 잃어버리고 마른 땅에서 죽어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19절에 데마와 스바는 당시에 당시에 있었던 그 주변 지역인데, 이 지역을 지나다니는 상인들이 물을 찾다가 낙심하듯이 그 물을 찾지 못하듯이 마치 친구들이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자신을 낙심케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희한해요. 가까운 사람인데 서운하게 할 때는 그렇게 서운할 수 없어요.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좀 실수하고 좀 틀린 말을 한다면 좀 이해가 되는데, 가까운 사람이 내 마음 깊은 곳을 잘 알만한 사람이 그것을 헤아려 주지 못하면 또 그것같이 섭섭한 게 없습니다.
욥의 마음이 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 또한 그와 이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마치 관계가 무의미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21절부터 23절에 욥은 말합니다. 너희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내가 당한 일을 보면서 겁을 내는구나. 내가 너에게 무엇을 달라고 했느냐? 내가 너희 재물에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했느냐? 내가 너희에게 원수로부터 구원을 해달라고 했느냐? 폭군의 손으로부터 구원을 해달라고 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결해주는 척 하지 말고 내 마음을 좀 듣기만 좀 해달라. 그런 얘기하는 것이죠. 왜 가까운 사람인데 꼭 해결해 주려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문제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렇게 해야 된다. 근데 나는 그걸 어떻게 해야겠다 그게 아니고 내가 너한테 이야기한 이유는 내 마음에 있는 거 그냥 공감해 달라고 좀 그냥 들어달라고 한 얘기인데 뭐 시시콜콜 네가 뭘 잘못했느니 뭐가 동기였고 그래서 뭐를 어떻게 해야 하느니 그런 얘기를 좀 하지 말아달라. 욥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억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24절에 내 허물을 정말 깨닫게 하고 싶은가? 그럼 깨닫게 하고 좀 가르쳐 달라. 옳은 말로 고통스럽게 하는 너희는 무엇을 책망하고 싶은 것이냐? 26절에 너희는 말꼬리를 잡고 낙심하게 하는 사람처럼 나를 지금 가볍게 보고 있다. 27절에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듯 뽑아서 팔아듯 친구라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팔아버리듯이 넘겨버리듯이 지금 너희가 나를 그렇게 대하고 있다. 28절입니다. 내 얼굴을 똑바로 보고 거짓말인지 한번 봐라. 내 얼굴이 진짜 거짓말인지 아닌지 내 얼굴을 보고 좀 이야기해라. 친구들인 너희는 나를 억울하게 하지 말고 나는 여전히 바른 마음을 갖고 있기에 제발 돌이켜달라. 그래서 28절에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단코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해서 행악자가 되지 마라 나에게.
마지막 절에 말합니다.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말합니다. 이 말은 내 말이 불의가 있는지 생각해봐라. 다시 말하면 내 말이 뭐가 틀린 게 있느냐 그런 말이고, 내 입에 어찌 썩은 것을 내 입이 어찌 썩은 것을 분별하지 못하겠느냐 그런 말이죠. 다시 말하면 내가 왜 내 입으로 한 입 갖고 두 말 하겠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욥의 이러한 호소는 그만큼 마음이 전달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참 희한해요. 같은 말을 쓰고 같은 공간에 있었고 같은 사건을 당했고 분명히 서로 같은 말을 이야기 나눴던 것 같은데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할 때, 그럴 때 참 마음이 상합니다. 사람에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부터 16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동안 그분이 모든 것을 아시는 줄 믿고 그분으로 힘을 얻고, 사람은 그럴 수 있다. 사람은 다 이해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축복이 저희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은 답답해합니다. 낙심합니다. 고통스러워합니다. 그 가까웠던 친구들이 전혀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그는 슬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동정하지 않는 분이 아니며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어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분이심을 믿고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사람을 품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